안동하고 엄청 가깝단 말이에요.
네.
얼마나 가깝냐면 압록강 사이에 있던 철교가 있잖아요. 이게 일 킬로미터 정도도 안 돼요, 어떤 거는. 음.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주파가 단동에서 써는 중국 주파수가 이제 한국 드라마당 볼 거잖아요. 그게 잡혀가지고 북한에 잡혀요, 신의주에서. 음. 바로. 근데 이게 신의주에서만 잡히는 게 아니라 개성 지역에 가도 채널 잡혀요.
그렇죠.
바로 한국 영화가.
오.
한국 영화가 잡혀서 제가 군대 때 그 삼 개월을 보다가 잡혀가가지고 법에서 한 달 동안 조, 조사를 받은 적이 있거든요. 군대 때. 저희 서대, 황계 서대가.
아, 잡혀요?
예, 진짜 잡혀요, 거기.
이만갑 식구들 중에서 국경지대에 사시다 오신 분들 있잖아요. 이게 다른 그 마을에서 한국 방송을 실시간 본다는 게 가능한 일입니까?
네. 저는 함흥에 가 있으면서 봤는데 놀랬어요. 저희 함경북도 쪽에는 아마 국경 쪽에는 아마 중국 방송이 잡히는데 함흥이게 되면 한국하고 많이 멀잖아요.
맞아.
황해도나 강원도보다 훨씬 멀은데 깜짝 놀랐어. 케이비에스 원이 잡히더라고요.
음.
네. 근데 북한에서는 제가 그 이 씨디 그거 구하지 못해가지고 이거 벌 거 다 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그 다음에 구할 때까지 막 이 갈증을 느껴요.
음.
드라마에 빠져있다. 어, 드라마 어디 없을까? 어디 드라마 개거리는 사람처럼 놀았는데 이거는 가만히 앉아 전기만 오게 되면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야, 이 한국 사람들 다 봐.
그렇지.
함흥에 이사 오고 싶은 거예요. 근데 십 층에만 나오는 거예요. 그 아래층에 친한 사람이 있는데 구 층은 안 나온다는 거예요.
안테나가 낮으니까.
층이 높으니까 그것도. 그래서 거기에서 저는 뭘 봤냐면요. 송해 아바이가 나오는 그, 아, 송해 오빠가 나오는 노래자랑도 봤고요.
전국의 자랑.
그다음에 그 노란 손수건.
어?
이라는 그, 그게 일일 드라마였었을 거예요.
아, 어, 한가위 씨 나왔던 재밌었는데.
매일 봤고, 그다음에 주말마다 그, 그, 저기 무슨 미국 영화가 나오더라고요.
아, 왜야, 왜야, 왜야.
외화. 주말의 명화.
예, 예, 예. 그런 것도 보여주니까 볼거리가 너무 많아. 북한은 그냥 눈만 찢고 방송만 나오게 되면 미련 장군님께서는 어디를 현지 지도하셨고 이런 거였는데 한국 뉴스가 막 이거 쫙 풀러보니까 한국에 사는 기분이 들어가지고 뭐 저기 제 고향을 가기 싫은 거예요. 함흥에서 두 달을 버티고 있었어요.
진짜 가능하네. 높은 데 가면 안테나 잡히고 막 그래.
북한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티비를 이렇게 주파수를 잡아서 보기 때문에 아예 그 이 주파수 이게 아무리 돌려도 채널을 돌려도 조선중앙 방송만 나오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금방 이렇게 중고로 밀수로 들어온 거는 제 시설에 들어가지 않아 납땜이 되지 않은 거예요.
그렇지, 맞아. 납땜 안 한 거.
그러니까 집에다가 버섯하게 큰 티비는 다 납땜한 거를 딱 놓고 그다음 제 시설에 자꾸 그 티비 검열을 온단 말이에요.
그렇지, 맞아, 언니. 응, 숨겨놔.
제대로 납땜이 돼 있는지.
아, 진짜?
그래서 제가 가 있던 집은 티비가 두 개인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 그 중국산 요만한 조그만 그 티비 있잖아요.
응. 홍매, 홍매.
홍매. 어.
응, 홍매. <laughs> 맞아.
그거를 장롱 안에 넣어놓고 보는 거예요. 전기 왔을 때마다.
홍매 딱 십이 인치.
야, 짜릿해요.
자.
짜릿해요.
요즘에는 틀린 게 이제 백공구라는 게 이제 신설이 돼가지고 이게 얘네가 이제 그거를 기계 장비를 가지고 다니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상한 주파가 걸리면 바로 거지 몇 번 몇 호라는 게 딱 바로 떠버려요. 그래가지고 백공구에 대해서는 아마 지금 오신 분들은 거의 다 알 텐데, 그래가지고 웬만해서 한국 이제 시청을 웬만한 집은 안 하거든요. 네.